여러분, 이 기회 진짜 놓치시면 후회하실 수 있어요. 삼토피아 에어매트 딱 4일간만 진행되는 공동구매인데 지금 아니면 이 가격으로는 다시는 못 삽니다. 지금까지 구매하신 분들도 초기 한정 수량 할인 덕에 저렴하게 사셨던 건데요. 조만간 아예 가격 인상 예정이라 앞으로는 이 가격 없습니다. 정가보다 최대 45,000원 할인이고요. 심지어 앞으로 있을 박람회 현장보다도 더 저렴합니다. 말 그대로 인터넷 최저가도 못 따라오는 혜택이에요. 그리고 제가 또 본사에 떼를 조금 썼습니다. 결국 포토리뷰 이벤트까지 받아왔어요. 에어매트는 포토리뷰 작성 시 M포인트 5,000원 추가 지급, 신형 에어펌프는 포토리뷰 작성 시 M포인트 1,000원 추가 지급, 거기다 전 제품 무료 배송까지. 구독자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혜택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본사에 읍소를 했고요. 추가 보너스로 받아왔습니다. 8월 21일부터 순차 배송이라 지금 예약하셔야 제때 배송도 받고 막차 가격 혜택까지 다 챙기실 수 있어요. 요즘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예약 구매 물량이 계속 밀려서 있고요. 타이밍 놓치면 바로 다음 기회로 밀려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이 제품이 지금 가장 주목받고 있는지, 10가지 전체 라인업 중에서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간단하고 빠르게 정리해 드릴게요. 캠핑 매트 하나 바꿨을 뿐인데 캠핑 잠자리가 이렇게 바뀌나 싶네요. 혹시 어떤 걸 사야 할지 도무지 감이 안 잡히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삼토피아가 왜 캠핑씬에서 입소문 났는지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 잘 안 누르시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 채널 구독해 놓으시면요, 오늘 올려드린 영상처럼 캠핑 관련 유용한 꿀 정보들 딥하게 파서 전달해 드릴게요. 구독 누른 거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수많은 브랜드들 사이에서 이제 막 생겨난 신생 브랜드 삼토피아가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편안함과 디테일인 듯합니다. 첫째, TPU 소재. 내구성이나 복원력, 온도 안정성에서 안심하고 오래 쓸 수 있어요. 소재 자체가 다른 소재들에 비해 가볍고요. 둘째, 메모리폼 커버.
너무 좋아.
이거 진짜 매트리스처럼 편안합니다. 커버 분리가 되니까 세탁도 가능하고요. 요즘 저는 아이들과 거실에 깔고 거실에서 자는데요. 침대를 대체해버릴 정도예요. 셋째, 하중 분산 구조. 누워봤을 때 한쪽만 꺼지는 느낌 없이 전체가 균형 있게 받쳐주는 구조예요. 그래서 허리가 안 아프고 수면의 질이 올라가 버리더라고요. 거기다 에어 게이지까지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단단함을 맞출 수가 있어요. 자, 실제 사용자들의 반응을 볼게요. 자충 매트 쓰다가 갈아탔는데 진짜 신세계. 1세대부터 써왔는데 허리가 너무 편해서 계속 씁니다. 킨텍스에서 보고 바로 구매했어요. 실사용 만족도 최고. 이런 후기는 사실 저희가 따로 요청한 것도 아니고요. 그냥 진짜 써본 분들이 달아주신 거예요. 그만큼 확실한 제품이라는 거죠. 그럼 어떤 모델이 있는지 볼까요? 삼토피아는 두께 10cm부터 40cm까지 1인용부터 최대 5인용까지 총 10가지 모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10cm 야침용, 솔캠에서 야침 쓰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입니다. 야침 위에 안 올리고 바닥에 까셔도 솔캠에 아주 딱입니다. 대신 10cm 제품에는 압력 게이지가 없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혼자 자취하는 자취생들에겐 20cm 싱글 200에 105에 20 사이즈 추천드리고요. 커플이나 부부 캠퍼에게 딱인 20cm 제품 200에 160에 20 사이즈 추천드립니다. 넓은 공간을 원하시는 커플에겐 20cm 200에 190에 20 사이즈가 좋을 것 같아요. 5인용으로 나온 20cm 200에 245에 20은 애기 둘 있는 4인 가족용으로 충분합니다. 좀 더 침대처럼 쓰고 싶은 분들께는 높이 30cm와 40cm 추천드리고요. 30cm 라인업은 200에 105, 200에 160, 200에 190 사이즈가 있습니다. 40cm 라인업은 진짜 침대 높이인데요. 205에 165, 200에 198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실제 사이즈는 어떤지 한번 보실게요.
와, 여러분들 한번 누워볼게요. 사이즈 어느 정도 되는지. 뭐 빤하겠죠. 아이고, 혼자 누워도 충분합니다. 네, 딱 야침에 누운 느낌이고 좋네요. 요거는 바닥에 놓고 쓰기도 좋고, 그 다음에 야침 좀 큰 애들 있잖아요. 큰 야침용으로 사용하시면은 네, 딱 좋을 것 같아요. 체격이 좀 크신 분들도 편하게 쓸 수 있는 1인 플러스형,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1인 캠퍼가 사용하시기에 아주 좋은 사이즈라고 생각이 들고요. 차이가 좀 있죠, 확실히? 자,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네, 이 정도 사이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160짜리 요거는 딱 2인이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죠. 우와. 자, 옆으로 가보면 여기 한 명 더 눕겠죠? 확실히 제가 팔을 뻗어도 저 끝까지 안 닿아요. 여러분들 둘이서 눕기 딱 좋겠죠? 이 사이즈는? 이 사이즈는 둘이서 눕기 딱 좋고, 190 사이즈는 둘이 누우면 아주 여유가 있고요. 이 정도 보여드리면 비교가 좀 되시죠? 200에 245, 200에 245짜리입니다. 굉장히 큽니다. 이거 제가 쓰고 있는 건데 저 혼자 캠핑 가서 한번 써봤거든요. 그냥 대골이에요, 대골. 너무 좋아요. 떼굴떼굴 굴러다녀도 문제가 없고 대자로 그냥 누워자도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거 혼자 자기에는 좀 너무 아깝다. 크기가 크다 보니까. 이거는 4인 가족용입니다. 근데 이게 나오기는 이제 5인으로 나왔거든요. 요 제일 큰 친구가 5인용으로 슈퍼 와이드 사이즈인데 소형 패밀리 텐트 거의 한 면을 거의 가득 채우죠. 뭐 다른 브랜드에서는 300 넘어가는 친구들도 나오기는 해가지고 그런 거를 또 찾으시는 분들은 조금 사이즈가 아쉬울 수도 있어요. 260, 뭐 300 이렇게 나오는 애들도 있기는 한데, 얘는 근데 누워서 자기에는 침대용으로는 아주 그냥 끝입니다. 이 친구들도 다 마찬가지고 3인용, 뭐 4인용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3인용, 2인용, 1인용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30cm 요건 진짜 그냥 집에서 침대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30cm니까 높죠? 높아요, 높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로 자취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공간이 좀 협소하다, 방에 그 공간이 좀 협소하신 분들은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어차피 에어펌프로 다 공기 넣으시잖아요. 넣었다 뺐다 하시면서 공간이 필요할 때는 바람 빼가지고 접어놓고, 그래도 공간 별로 차지 안 하니까요. 가방에 쏙 들어가니까. 그래서 요 30cm랑 40cm는 실제로 가정용으로도 많이 쓰세요. 그런 문의도 많고, 그리고 심지어 제 영상 댓글에도 그런 댓글이 달렸었죠. 집에서 쓰고 싶다, 이사할 건데 집에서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에어펌프입니다. 이 케이스도 멋지게 디벨롭이 됐는데요. 아주 고급스럽죠? 에어펌프도 이렇게 디벨롭이 됐죠. 기존에는 이제 주머니에 들어가는 형식이었다면은 이제 케이스가 이렇게, 이미 소개를 드렸지만 이번 공동구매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은 진짜 운이 좋으신 거예요. 이번에 새로 케이스가 상당히 깔끔하고 예쁘죠? 네, 예쁩니다. 이렇게 밸브도 종류별로 이렇게 딱딱 꽂을 수 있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요렇게 요게 신형입니다. 요 동그란 애가 신형이고요. 요 앞이 좀 길쭉한 애가 구형이거든요. 2400mAh, 얘는 2700mAh. 용량이 일단 늘었고 출력도 차이가 납니다. 출력이 좋습니다. 확실히 용량도 크고 출력도 좋고 디자인도 예뻐졌고, 얘는 좀 길쭉해 가지고 얘보다는 좀 아쉽죠, 크기가. 제가 설명드렸지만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거 케이스가 원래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주머니형으로 돼 있었거든요. 원래도 나쁘지 않았어요, 사실. 원래도 나쁘진 않았는데,
그리고 에어베개, 메모리폼 베개, 신형 무선 에어펌프까지 구성 완벽하죠? 메모리폼 베개는 인기가 너무 많아서 9월까지 예약 판매가 끝났고요. 본사에서 이번 공동구매에서는 너무너무 아쉽게도 베개 판매는 어렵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신형 무선 에어펌프 케이스도 너무 고급지고 본체도 너무 귀엽고 컴팩트하게 나왔습니다. 거기다 출력과 배터리 용량까지 늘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에어펌프는 별도 구매인 점 참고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가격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박람회보다 싸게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매트 구매 고민하셨던 분들 놓치지 말고 구매하세요. 전 제품 무료 배송, 에어매트 포토리뷰 작성 시 M포인트 5,000원 추가 적립, 신형 에어펌프 단품 구매 후 포토리뷰 작성 시 M포인트 1,000원 적립, 놓치면 45,000원 손해. 조만간 가격 인상 예정이고 이 가격 앞으로 보기 힘듭니다. 매트 구매 고민하셨던 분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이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 링크 통해 공동구매 참여하실 수 있고요. 8월 21일부터 순차 배송 들어갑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링크 꼭 확인해주세요.
여러분들 제 채널 작아서 다음에 찾으려고 하면 찾기 힘드실 거예요. 캠핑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께 유용한 정보를 널리 퍼뜨릴 수 있도록 꼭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I don't know what happened. Guess we weren't meant to be.